어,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삼 일 오전 세 시 십팔 분. 이거는 팔월 십이 일 금요일 일기 영상이다. 어. 어, 금요일 많았다. 할 것. 할 것도 많았고, 어, 씁쓸하기도 하고, 뭐 그런 날이었. 음. 뭐 알엔에이즈 실험했던 거 데이터 정리해가지고 이제 그 전에 했던 데이터랑 같이 이제 정리를 해서 이제 보고를 드리는 것과 이제 바이러스를 또 다른 종류를 하나 더 이제 배양을 시켜야 되는데 그 세포를 까는 작업도 진행을 했었고, 뭐 자질하기는 뭐 식물 추출물 centrifuge, 그리고 한국장학재단의 학자금 대출 남아있는 이자의 그 대출금도 송금하는 것도 했었고, 드라이아이스도 받았고, 동결건조 체크, 마우스 체크, 어, 동결건조 체크하고 그 뭐냐 이제 동결건조 끝난 샘플들은 빼고 이제 동결건조 새로 할 것들 다시 끼우기도 했었고, 무엇보다도 이제 핸드폰이 이제 신청했던 게 이제 택배로 오늘 배달이 돼가지고 지금 한창 데이터 옮기고 있다. 그리고는 뭐 이제 그 갤럭시 탭에 내가 쓰고 있는 펜 끄트머리가 핀촉이라 그러나? 뭐 덜렁거려가지고 어 그거를 이제 삼성 서비스 센터에 전화를 드렸더니 한 다섯 시쯤에 이제 상담 전 상담 예약이 잡혀가지고 이제 해보니까 뭐 삼천오백 원인가 그러면서 이제 세종에도 있다더라고. 근데 또 세종까지 가야 되니까 뭐 그런 거 있었고, 또 식물 추출물 centrifuge 하고는 오늘 목표는 솔직히 말해서 centrifuge 하던 거 전부 소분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였는데 못했지. 어, 왜냐하면 그 centrifuge를 볼륨을 좀 높게 해가지고 돌렸더니 이제 거기서 나오는 pellet이 별로 없길래 아 해도 되겠다 싶었는데 어 막상 필터링을 진행을 하니까 안 되더라고. 어, 그래가지고 좀 볼륨을 줄여가지고 centri를 돌렸더니 pellet이 막 이만하게 나와. 그래서 아 이거 볼륨 좀 낮춰서 centri를 돌려야겠다 싶더라고. 뭐 그런 일도 있었고, 뭐 또 보고했던 내용이 나는 뭔가 어, 그랬었는데, 어, 그랬었는데 어, 별로였나 봐. 그래서 <laughs> 피드백을 꽤 많이 받았고 뭐 나는 역시 뭐 죄송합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어, 뭐 그랬다. 어, 그랬다. 그래서 그게 피드백을 이제 열 시 넘어서 받았는데 좀, 어, 뭐 그런 뒤숭생숭한 마음으로 이제 한 시 정도에 이제 연구실에서 드디어 나와가지고 이제 고양이들 밥 한번 챙겨주고 상태 확인하고 어, 그리고 핸드폰 이거 뭐 스마트 삼성 스마트 스위치인가 뭐 그거 가지고 데이터 어떻게 하는지 좀 알아보고 청소 바닥 너무 더러워서 청소 좀 하다가 하고 나서 지금 이렇게 일기 영상 남기고 있다. 아, 영어 말하기 연습으로는 오늘 뭐 몇 가지를 했었는데 쿠바의 그 오일 탱크, 오일 저장고에 불이 났다는 거, 그리고 홍콩의 현재 뭐 정치적인 상황도 그렇고 팬데믹으로 인해서 뭐 관광 산업이 거의 이제 스탑이 된 그런 것들로 인해서 어, 지금 인구가 줄어들고 있다라는 내용이 있어가지고 그거 가지고 영어 말하기 연습했었다. 어, 이거 끝나면 빨리 씻고 좀 자면 될 것 같다. 일단 좀, 좀 자야 될 것 같아. 기분이 속이 상하다. 오늘 여기서 끝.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삼 일 오전 세 시 이십삼 분 오늘 여기서 끝. 이거는 팔월 십이 일 금요일 일기 영상.